이제 말씀 앞에 서라 쭉 오다가 지금 사사기에서 조금 그 이 시대에서 조금 저희가 좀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사기를 좀 세 번을 봤고, 그러면서 사사기의 사사의 이야기가 아닌 사사가 등장하지 않는 두 가지 이야기가 사사기 맨 뒤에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 미가와 미가의 가정, 그리고 연관돼서 단지파에게서 있었던 이야기를 두 주간에 좀 걸쳐서 봤습니다. 이제 뭐 사사기 이게 또 그리고 이어서 룻기 같은 시대이거든요. 같은 시대인데 이것을 보면서 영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어두웠던 그 시기, 영적으로 가장 이스라엘이 좀 그 어두움이 가득 겹겹이 쌓여있던 그런 시기에 소망의 빛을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발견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사기가 참 중요한 시대였던 거는 같아요. 참 어렵고 힘든 시기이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중요한 시기였던 게 뭐냐면은 사사들의 이야기들도 있지만 사사가 나오지 않은 여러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있었던 또 다른 이야기까지 오늘 룻기에 포함시켜 가지고서 성경에 등장하고 있기 때문이죠. 전에 이야기한 우리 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나왔던 미가의 집안과 단지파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이 어떻게 영적으로 타락했는지, 미가나 이 단지파에게는 신앙생활이 뭐였었죠? 취미활동이었고, 또 그 집의 제사장이 되었던 그 레위인에게는 우리 신앙생활이, 종교활동이 비즈니스였었던, 그렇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었던, 쇠퇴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같이 나눴고요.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는요, 오늘 좀 읽지는 않았지만 사실은 좀 되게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끔찍한 이야기예요. 레위인이 한 분, 이제 에브라임 산지에 레위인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레위인이 첩을 얻는 거예요. 첩을. 그러니까 자기가 결혼 이미 했고 또 다른 배우자를 얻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배우자라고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냥 첩이라고 하겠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첩을 얻는 거죠. 이거부터가 좀 사실 문제 아닙니까? 성경에서는 분명히 남자 한 사람하고 여자 한 사람이 만나서 둘이 결혼해서 한 몸이 되는 것을 결혼이라고 하셨고, 그러게 성경의 가정의 원리라고 하셨는데, 그런데 뭐 아브라함도 그랬고 뭐 그런 얘기들 뭐 하실 수는 있죠. 야곱도 그랬고, 야곱은 부인이 4명이나 됐으니까 뭐 그런 거 다 치더라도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의 율법이 명확하게 나와 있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레위인이 처벌을 얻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당시 사람들, 레위인을 포함해서 이 당시 사람들에게서 여인은 뭐냐면 성적인 대상인 거예요. 그냥 우리 여자 성도님들께 죄송하지만 여인은 그냥 성적인 대상이에요. 게다가 첩이면 어떤 신분이냐면요, 종, 노예 같은 신분인 겁니다. 소유물이죠.
한 사람의 존엄한 인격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성적인 만족을 채우는 대상, 혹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어떤 물건 같은, 짐승 같은 그런 존재로 여기고 있는 모습이 레위인에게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그런데 이 여인도 되게 문제 있는 여인이었어요. 그렇게 레위인의 첩이 대놓고 나서도 또 간음을 해가지고서 도망을 가거든요. 자기 아버지 있는 친정집으로. 이제 레위인이 한참 있다가 가서 그 여인을 다시 데리고 오고 하다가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레위인의 첩이, 이 여인이 그 베냐민 지파의 성 기브아에서 불량배들한테 끌려나가 가지고서 밤새도록 강간을 당하고 그리고 죽어요. 요즘 같아도 뉴스에 나올 만한 얘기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느 도시에서 어떤 여인이 그 도시 불량배들한테 밤새도록 그렇게 성적인 능욕을 당하고 죽임 당하면 그냥 지나가겠습니까? 그 정도로 쇼킹한 일이 사사기 시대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그치지가 않아요. 거기서 또 한 건 어떻게 나냐면, 이 레위인이 이 자기 첩 죽은, 자기가 그냥 성적인 대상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소유물로 생각했던 이 여인을 어떻게 하냐면요, 죄송합니다. 다 읽으시고 아시는 분들이니까 그냥 성경에 있는 그대로 할게요. 12도막을 냅니다. 사람을 12도막을 내서 이스라엘 12지파한테 보내는 거예요. 뭐 하는 거냐면 선동하는 거죠. 무슨 선동하는 거냐면, 야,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이 내 아내를, 내 첩을 있다 이렇게 만들어놨다. 이게 도대체 있어서 되는 일이냐라고 선동을 하는 겁니다. 자기는 깨끗한 척, 자기는 문제 없는 척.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그 선동에 이스라엘 지파들이 다 불같이 일어나가지고서 베냐민 자기 지파들을 하고 전쟁을 일으켜서 한 지파가 완전히 그냥 소멸되는 지경까지 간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사사기 우리 통독하면서 읽으신 분들은 혹시 기억나십니까? 읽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사사기. 여러분, 이전에 사사들이 이방 민족하고 싸우자고 부를 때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만큼 나오던가요? 삼손은요, 심지어는요, 자기 민족들이 잡아가지고 바쳤어요. 싸우는데 같이 힘을 보태주는 사람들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레위인의 선동에 이스라엘 민족이 불같이 일어나가지고 자기 12지파 중에 한 지파인 지파를 완전히 괴멸시키는 그런 내전을, 동족상잔의 비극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게 이 사사기 뒤에 나오는 또 다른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모든 이야기들이 결국은 사사기에서 제일 마지막 문장이 뭐냐면, 사사기 제일 마지막 문장이 벌써 몇 번째 얘기하는 거지만 이거거든요. 사사기 21장 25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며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전에도 제가 잠깐 살짝 흘렸지만 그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왕이 없이 살아가는 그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핵심적인 그 사건들 가운데 누가 있었냐면 그때마다 누가 있었죠? 레위인이 있었어요. 진짜 안타깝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 아닙니까? 사람들의 성적 타락과 이기주의, 또 종교가 막 이제 그 기준 없이 막 섞여 뒤섞여 버린 그런 분별 없는 그런 세상이 된 그 상황 가운데는 항상 레위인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인 리더가 타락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는 그 거룩함을 잃어가고 세상의 방식에 사로잡혀서 기준 없이 흔들리다가 속절없이 침몰하는 난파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들이, 리더들이 타락한다면 뭐 저뿐만 아닙니다. 우리 순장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리더들입니다. 우리 다른 사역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리더들이 타락하면요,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는 방향을 잃는 난파선이 되는 거예요. 요즘 시대의 교회에 대해서 비판적인 생각 가지고 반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많죠. 또 특히 교회뿐만 아니라 목회자에 대해서, 목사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반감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반감이 그냥 괜히 나온 거겠습니까? 목사들이 아니면 교회가 잘했는데도 그냥 색안경 끼고 그렇게 오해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요즘에 TV 한참 TV 틀면서 많이 우리 사회를 갖다가 좀 이렇게, 제가 목사라는 게 정말 참 약간 조금 부끄럽게 했던 게 뭡니까? 재개발되는 지역에다가 알바받기로 해놓고서 그 몇백억 받으려고 하면서 더 받으려고 약속했다가 취소하고 막 데모하고, 여러분, 그런 모습이 세상 사람들한테는 뭘로 보일까요? 목회는, 교회는 비즈니스인 거죠. 비즈니스 아닙니까?
교회가 자기 사유재산인 것처럼 하고 목회자가 마음대로 그 돈 쓰고 또 그걸 갖다가 동조해가지고 그렇게 해주는 그 핵심적인 인물들이 그것들을 같이 누려가는 그런 구도를 너무 많이 보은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목회자들이 진짜 뭐 잊을만 하면 나오고 잊을만 하면 나오는 게 뭡니까? 예, 성적인 범죄에 대한 이야기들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그냥 사람들이 놀라지도 않아요, 이제는. 한 10년 전에, 제가 20년 전에 뭐 신대원 다니고 그럴 때, 거의 10년 전에 막 사역 한참 막 저기 할 때, 그때도 막 이렇게 통신 들어가 가지고 댓글 같은 거 보잖아요. 그럼 그때는 목사가 어떻게 그러냐고 막 개독교 막 이런 얘기들 오면은 제가 막 아우 심장이 막 벌렁벌렁 거리고 내가 여기다 댓글을 달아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러고 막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안 그래요. 그냥 그게 댓글 다는 분들도 목사가 목사했네. 여러분, 성범죄 일으킨 그 사건 밑에다가 그런 댓글이 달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 우리가 뭐라고 이제는 뭐 변명할 여지도 별로 없는 겁니다. 이럴 때 막 가가지고서 야, 뭐 다른 종교는 안 그러냐고, 뭐 얼마 전에 보니까 뭐 무슨 스님도 뭐 그랬다더라, 뭐 애가 있다더라, 뭐 이런 얘기, 그런 얘기 하면요, 그거는요 싸우자는 얘기밖에 안 돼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가셔서. 오히려 그런 얘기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어야 되냐면요, 이런 마음이어야 됩니다. 교회가 여러분 실망시켜드려서 미안하다고. 교회는 다르기를 기대했을 텐데, 목회자는 그러지 않기를 바랬을 텐데 교회가 그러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다고 차라리 그냥 사과하는 게 훨씬 깔끔하고 그게 훨씬 더 영향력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시대가 바로 이 사사의 시대였던 거예요. 영적인 이 혼란과 그런 여러 가지 겹겹으로 쌓인 그런 어두움의 그 한 중심에 레위인이 있었다고요. 해도 해도 너무한 시기였던 거죠. 그런데 그 시기에 똑같은 그 비슷한 시기에 또 하나의 성경이 기록됐는데 그 성경이 뭐냐면 오늘 읽은 룻기입니다. 룻기 내용은 아시죠? 한 집안이 에서 가난 피해서 기근을 피해서 모압까지 갔다가 거기서 남편 죽고 아들들 죽고 돌아오는데 그 모압 여인 룻이란 여인 한 명만 시어머니 따라서 돌아와 가지고 다시 고향에서 정착하는 그 이야기가 룻기 아닙니까? 그렇게 이게 사사기에 사사들이 등장하지 않는 두 가지 이야기, 또 그 시대에 있었던 룻기의 이야기, 이 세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그런데 제가 이번에 계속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공통점. 혹시 주의 깊게 지금까지 오신 분들은 발견하셨을 것 같은데, 아, 저희는 커피 쿠폰을 걸어야지 반응이. <laughs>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유다 베들레헴이란 지역이 공통지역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그 미가의 집안에 왔던 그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온 사람이에요. 그 지역에서 나왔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레위인의 첩 이야기 나오잖아요. 그 레위인의 첩이 유다 베들레헴 사람이에요. 그리고 오늘 지금 룻기에서 이 룻의 그 시어머니 나오미, 그 가정이 원래 고향이 어딥니까? 유다 베들레헴이에요. 유다 베들레헴. 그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 베들레헴이란 이름 아시죠? 베들레헴, 베트가 집이라는 거고 레헴이 빵이라는 거잖아요. 빵의 집이라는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그 지역의 이름인데, 그런데 그 지역의 이름에 세 가지 사건에 보니까 영적인 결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성적이고 관계의 결핍이 있고요, 마지막엔 뭐냐면은요, 물질의 결핍이 있는 거예요. 풍요의 집인 줄 알았던 베들레헴, 빵집인 줄 알았던 베들레헴이 온갖 종류의 결핍이 있는 결핍투성이인 삼중으로 절망적인 상황에 둘러싸였던 그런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 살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 그 땅을 떠나서 다른 지방에 가서 무슨 일을 치고 사고를 치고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베들레헴 사람들 포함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적으로 다 힘든 상황이었는데, 특히 베들레헴이 그렇게 영적으로 굉장히 삼중적으로 힘든 그런 상황에 놓였었다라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제가 이번 주, 지난주죠. 지난주 중에 어떤 가정에서 모이는 그 가정에 있는 예배에 제가 좀 이렇게 섬기러 갈 때가 있었어요. 근데 가서 이제 이렇게 교제하는데 그 중에 어떤 한 분이 연세가 좀 지긋하신데 잠깐 이야기 나눠보니까 이렇게 외교관으로 활동하셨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대사도 지내시는, 주요국 대사도 하시는 그런 분이시고, 이렇게 대화는 굉장히 인품도 좋으시고 우리 가정에 이런 분이 계시면 참 존경하면서 가정이 그분과 이렇게 교제하는 거 기뻐하겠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분하고 잠깐 이야기, 뭐 많은 얘기 나눈 것도 아닙니다. 잠깐 이야기 나누다가 제가 이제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아주 옛날부터 그런 활동을 하셨으니까 예전에 비해서 우리나라 위상이 좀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말도 못한다고. 우리나라가 너무 위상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지 예를 들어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본인이 예전에 그렇게 그 외교관으로 있을 때 100달러 쓰는데 이승만 대통령 사인을 받아야지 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100달러 쓰는데 이승만 대통령의 사인을 받아야지만 쓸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결핍되고 가난한 그런 시대였었다는 거죠. 근데 그런 그 결핍의 물질적인 결핍 때문에 우리나라가 참 어렵고 원조도 많이 받고 힘들고 했지만, 지금은 너무나 그 결핍을 잘 이겨내고 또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내서 우리 또 선배님들이 애쓰시고 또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 여러 사람들이 같이 정말 나라의 발전을 이뤄놔서 물질적인 결핍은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런데 반대로 물질이 결핍일 때는 영적으로는 우리가 갈복하면서 더 풍요로운 그런 은혜를 누리고 부흥을 누렸고 관계에는 풍요로웠는데, 이제는 물질은 풍족한데 반대로 어떤 상황에 놓인 겁니까? 영적으로 좀 결핍하고 특히 관계에 있어서 우리 너무 미숙하고 결핍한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데 베들레헴을 보세요. 뭐가 하나가 부족하면 다른 거라도 있어야 되는데 영적으로도 결핍이 돼 있죠. 관계적으로도 결핍이 돼 있죠. 그 다음에 물질적으로 결핍돼 있었던 그런 장소가 베들레헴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름이 빵집인 거죠. 예전에 이찬수 목사님 설교 기억나시죠? 빵집에 빵이 없어가지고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 사사기 시기에 3중에 2중, 3중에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이 가득했던 그런 시대였는데요. 그런데 그럼 그 절망으로 그럼 이스라엘이 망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김누리 교수님이 쓴 책 중에 한국사회 탐험기라는 책에 보면 독일의 시인 불프 비어만의 시를 하나 인용하거든요. 그 시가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냥 이해하고 들으세요. 전 인용 그대로 인용하는 거예요. 저를 오해하지 마세요. 이 시대의 희망을 노래하는 자는 사기꾼이다. 그러나 절망을 설교하는 자는 개자식이다. 아니, 제 얘기가 아니로 그분이 쓰신 거 제가 그대로 한 거예요. 한 번 더 읽고요. 이 시대에 희망을 노래하는 자는 사기꾼이다. 그러나 절망을 설교하는 자는 개자식이다. 되게 과격한 표현이죠. 근데 여러분, 정말로 희망이 없고 절망으로만 가득한 것 같지만 여러분, 정말로 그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절망이 그렇게 겹겹이 둘러싸여 있는, 희망이 사라져 있는, 다른 데서 소망을 찾을 수 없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아니 진짜 희망, 진짜 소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절망의 끝 같은 그런 상황에서 비로소 시작되는 하나님의 소망의 빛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방 여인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봉양하기 위해서 나가서 추수하고 남은 이삭을 주워다가 말 그대로 입에 풀칠하는 정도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때 우연히 보아스라는 친척의 집에 친척이 가지고 있는 밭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룻과 나오미의 사정을 잘 아는 보아스가 이 룻을 굉장히 긍휼하게 여겨요. 인애를 가지고 룻을 바라봐요. 그래가지고 아주 호의를 베풉니다. 타작하는 마당에 초청합니다. 그리고 자기하고 같이 타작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앉아서 먹게 만듭니다. 배부르게 먹게 만들고 눈치 보지 않게 만들고, 그렇게 그런 사랑을 받고 그렇게 하는데 그냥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이 보아스가 그 집안에 지금 남자들이 다 죽었잖아요. 엘리멜렉도 죽고 그 아들 말론과 기룐도 다 죽은 그 집안에 대를 이어줄 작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기업을 무르는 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선권이 있는 사람이 있는 거죠. 촌수로 따져보면, 우리식으로 같이 예산하면 얘기하면 촌수로 따져보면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까, 더 가까운 사람이 먼저 그 권리가 있으니까 그 사람이 만약에 그 기업을 무르겠다고 하면 그 사람이 하도록 해야 되는 건데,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했었거든요. 아니, 이거 기업 무르면 그 집 땅, 그 가문에 있었던 땅 다 우리 집으로 올라오니까 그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순진하게 생각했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그렇게 가져오면 그게 끝이 아니라 그 집안의 새로운 대를 이을 사람을 이제 출산하게 되잖아요. 그럼 자기가 노력하고 애쓰고 갖고 왔던 그 땅이나 재산들이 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집안에 생긴 자손에게 가는 거예요. 나는 그냥 그 집안을 위해서 무료로 노력 봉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뜻 내가 그 기업을 무르겠다라고 나오지 않고, 아, 난 안 하겠다고 그 가까운 친척이 털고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 얘기 반대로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보아스는 이 기업을 무르는 자가 돼서 그 가정을 돌봐주고 그 가정을 위로해주는 것이 계산을 해가지고서는 사람적인 계산으로는 나한테는 손해되고 이득이 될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위해서 그 일을 해줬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일은 한 가문을 회복시켜주고 한 가문이 대를 잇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시작 지점이 된 것을 보여줍니다. 그게 뭐냐면 21절 22절이거든요. 오늘 읽었던 말씀인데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여러분, 보아스와 룻 사이에서 나온 아이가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다윗의 할아버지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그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더 중요한 성경적인 의미는 뭡니까? 그런 절망이 가득했던 베들레헴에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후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시고 인간의 모든 절망을 완전하게 해결하실 분이 그 가문을 통해서 오시게 된다는 거죠. 떡집에, 비어있는 떡집에, 비어있는 빵집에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 일을 하나님이 그 절망의 상황 가운데 이뤄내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절망의 상황, 결핍의 상황, 그 상황을 견뎌내는 사람들에게는 참 힘든 순간이죠. 그런데 유진 피터슨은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는 그 말씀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메시지 성경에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벼랑 끝에 서 있는 너희는 복이 있다. 너희가 작아질수록 하나님과 그분의 다스리심은 커진다.
할렐루야. 여러분, 벼랑 끝에 서 있는 여러분, 이중으로 삼중으로 답답하고 사방으로 우겨싸임 당하고 이쪽으로 봐도 저쪽으로 봐도 절망밖에 내 삶에 없는 것 같다고, 희망이란 없다고 생각되시는 여러분, 여러분에겐 복이 있습니다. 어떤 복이냐면 내가 작아지고 내가 무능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내 손 들 때, 그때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참된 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바라야 되는 진짜 복인 거죠. 지금도 한없이 많은 사람들이 벼랑 끝에 서 있는 그런 감정을 느끼실 것 같아요. 영적으로나 관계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벼랑 끝에 서 있고 자신이 한없이 작아지고 무능력함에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겠죠. 근데 그때 여러분, 내가 정말 내 손, 내가 아무 능력이 없다고, 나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나에게는 이것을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없다고 내 손을 놓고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볼 때, 그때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 그게 복음 아닙니까? 그게 로마서에서 말하는 복음 아닙니까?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선물이라.
참 감사한 건 이런 시대에 이렇게 절망이 가득한 땅에도 유대 땅 베들레헴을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도 하나님을 닮은 사람 보아스가 있고요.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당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라고 자기 어머니, 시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온 룻과 같은 사람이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절망이 가득한 시대에도 보아스 같은 사람, 룻과 같은 사람, 내 본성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런 삶으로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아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하나님을 잘 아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하나님이 원하실 만한 그런 방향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몸부림치는 보아스 같은 사람, 룻 같은 사람이 있을 때 그 땅은 여전히 소망이 있는 땅이고 그 민족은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회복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이 시대에 생각해보면 답답하시고 걱정 많이 되시죠. 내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공동체로 이 사회를 바라봐도 답답하고 참 절망적이고 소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때가 많이 있으시죠. 그런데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진짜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보아스처럼 룻처럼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